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임신한 산모가 저에게 태중의 아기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도 한 장의 사진이 아니라 앨범으로 되어 있어 처음 착상되었을 때부터 엄마의 뱃속에서 점점 자라는 아기의 사진을 보여주는데 세상 참 많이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는 말씀이, 목사님 이제 육 개월째 접어드는데 벌써 키가 이십팔 센티미터나 된다네요. 딸이라는데 어찌나 발음이 좋은지 축구선수를 시켜야 할 것 같아요. 아직 아이를 낳지도 않았는데 아이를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이 어찌나 간절한지 저런 것이 바로 모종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모든 동물의 어미도 새끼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새도 개도 맹수라는 사자나 호랑이일지라도 새끼를 생각하는 어미의 마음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어디 사람만 하겠습니까? 모든 생명체 중 사람만큼 오랫동안 부모의 보살핌을 받는 동물은 없습니다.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자라납니다. 아이가 커갈수록 산모의 고통과 어려움은 남자들은 상상하기도 어렵다고 하죠. 그리고 모든 산고 끝에 아이가 태어났다고 그것이 끝입니까? 아니죠. 그때부터 치열한 육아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야말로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주시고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는 부모의 수고를 먹고 마시고 아이는 무럭무럭 자라나는 겁니다. 그러니 자식을 향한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은 평생을 가는 것이겠죠. 놀랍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처럼 생각하시고 이처럼 돌보신다는 겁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야훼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실 때 새가 새끼들을 돌보는 것처럼 하신다는 겁니다. 새끼들을 호위하고 건지며 구원할 것이라는 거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나라가 그들의 죄악 때문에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심판의 예언 와중에도 곳곳에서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시는 겁니다. 당신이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심판의 와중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남은 자를 위해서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힘이 있다는 나라와 군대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야훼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야훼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야훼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의 영이 아니라 야훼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겉으로 볼 때는 강성한 애굽 군대입니다. 병거도 마병도 강하고 위용이 대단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자신의 운명조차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절대 사람이 사람을 도울 수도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힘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이라고 의지하지 마세요. 그 역시 나와 똑같이 내일 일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보혜사 성령님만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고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